안녕하세요. 어묵볶음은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간장볶음보다 맛있어서 젓가락이 멈추지 않는 어묵볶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어묵을 한입 크기로 썰어줍니다. 뜨거운 물 붓고 헹궈내세요. 묵은 기름 냄새가 씻겨나가면서 어묵볶음 맛이 깔끔하고 고소해집니다. 양파를 0.5cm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. 겹을 떼어두면 요리하기 편합니다. 청양고추는 반갈라 씨 빼고 채 썰어주세요. 진간장 1큰술, 미림 3큰술, 다진 마늘 1큰술, 물엿 1큰술, 고추장 1큰술 섞어서 양념을 만듭니다. 팬에 양파, 어묵, 식용유 1큰술 넣고 센 불로 2분 30초 볶아주세요. 어묵을 팬 바깥쪽으로 옮겨 가운데를 비우고 중약불로 바꿉니다. 팬 가운데 양념, 청양고추 넣어주세요. 양념이 끓으면 어묵과 함께 전체적으로 1분 볶습니다. 불 끄고 후추 1꼬집, 깨 반 큰술, 참기름 1큰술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어묵 고추장 볶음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